여러분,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서 아름다운 동역 관계를 만들고 유지한다는 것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여기 지금 옆에 앉아 계신 분들 한번 쳐다보세요. 옆에 누가 앉아있나 보시고 난 다음에 이걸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지금 내 옆에 앉아있는 이 학우는 결코 나의 경쟁자가 아니라는 겁니다. 이 클래스에서 누구보다도 제일 공부를 잘해가지고 으뜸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의 삶이 고달퍼집니다. 지금 내 옆에 앉아있는 학우는 나의 경쟁자가 아니라 나의 동반자입니다. 대학 생활 중에서 제일 소중하게 얻을 수 있는 것은 평생 함께 갈 사역의 동반자들을 만난다는 것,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. 어떻게 해서든지 앞으로 내가 평생 나와 함께 갈 믿음의 동역자들을 내가 꼭 여기서 만나야 된다는 그런 심정으로 여러분이 충분히 섬기세요. 섬기면 또 여러분도 섬김을 받으며 이렇게 아름다운 동역관계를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.